가수 양하영이 근황을 직접 공개하며 그의 나이와 결혼 여부 등에 이목이 쏠리고 있다. 일 일 오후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원 가요무대에 출연하는 가수 양하영은 무대에 올라 가창력을 자랑한다. 이날 방송에서 양하영은 서울로 가는 길을 노래한다. 그가 선곡한 서울로 가는 길은 지난 이천십오 년 양희은이 발표한 바 있다. 가요 무대에 올라 근황을 전하는 가수 양하영의 올해 나이는 육십 세다. 양하영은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노래 가슴앓이를 발표하며 데뷔했다. 데뷔 당시 양하영은 강영철과 함께 한마음이라는 팀으로 활동했다. 한마음 활동 당시 양하영은 갯바위 가슴앓이 등 다양한 노래를 발표하며 사랑받았다. 양하영은 한마음의 멤버였던 강영철과 결혼해 가정을 꾸리기도 했다. 그러나 전남편 강영철과는 이혼했다. 슬하에 자녀는 없다. 그는 지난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마이웨이에 출연해 집 내부 등을 공개한 바 있다. 또한 가수 양하영은 지난 삼월 엠비씨 복면가왕에 출연, 비낭시에라는 이름으로 무대에 오른 바 있다. 이은혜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 뉴스를 무단으로 유튜브 영상을 제작하는 것을 금지합니다. 발견 즉시 민형사상 제소합니다. 지티.